호주에서는 직장에서 직원과 고용주에게 적용되는 법률이 있습니다. 이들 법률은 해외 출생 여부, 호주 체류 기간 또는 비자 유형에 관계없이 적용됩니다. Fair Work Commission은 호주의 직장관계 재판소입니다. 우리는 독립적이며 다음을 포함하여 직장에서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부당해고, 괴롭힘, 성희롱, 차별, 그리고 직장 권리에 관한 분쟁. 우리는 관련 당사자들이 합의에 도달할 수 있도록 비공식적으로 그리고 비밀리에 문제를 해결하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우리는 경우에 따라 공식적인 절차를 통해 법적 구속력이 있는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도움 혹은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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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에프 더블유 씨 닷 거브 닷 에이유로 방문하거나 일삼공공 칠구구 육칠오 번으로 전화하십시오. 통역사가 필요하시면 일삼일 사오공 번으로 전화하십시오. 저희에게 도움을 요청하기 위해 변호사를 선임할 필요는 없으며 절차의 각 단계에서 통역사가 지원 가능합니다.